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최근 일본 학교에 대한 내용을 자주 다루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상식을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일본 학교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일본은 역대급 폭염으로 여러 가지 사회 문제가 발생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일본의 아이들은 학교의 규제 때문에 폭염 속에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을 정도입니다. 일본 학교에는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규칙과 분위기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란도셀을 들 수 있습니다. 란도셀 어떻게 생각해? 무겁다, 격차가 보인다, 문화로 보존해야. 일본인들이 란도셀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에 대한 설문 결과를 소개하는 보도입니다. 기사 중 일본 사회가 얼마나 심각한 상태인지를 알 수 있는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발달 장애아용은 주문해야 하고 현재 가방을 찾아보고 있는 중. 발달 장애아를 위해 주문 제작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손 사용이 서투르고 짊어지는 것도 힘든 아이가 란도셀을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생각한다. 금액도 비싸다. 이와테 여성 20대. 장애아용 란도셀을 주문 제작한다면 아마도 100만 원은 우습게 넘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심지어 무거운 란도셀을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게 초등학생들이 개발한 바퀴 달린 거치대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가 폭증하고 있어 초등학생들이 반발하는 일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란도셀로 일본 아이들은 등이 굽고 허리 통증을 호소하며 고통 속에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수십만 원, 비싼 것은 100만 원이 넘어가는 가격은 학부모의 등을 휘게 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방을 장애아도 예외 없이 매야 합니다. 기사에서 소개하는 설문에서는 70%나 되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가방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일본 사회는 변하지 않고 있고 절대 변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학교에서는 란도셀만이 아니라 황당한 교칙도 아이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120cm의 남아는 여탕 금지, 초등학생에게 브래지어는 필요 없다. 일본의 수수께끼 룰은 어디에서 생겨난 것인가? 일본의 황당한 교칙이 어떻게 생겨난 것인지를 설명하는 기사입니다. 기사에서는 이 모든 교칙들이 집착에서 생겨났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속옷의 색까지 규제하는 것에 대해서는 학생다움을 요구하는 것이 이유라고 설명합니다. 색이나 모양이 들어간 속옷은 학생답지 않다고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본에서는 유난히 속옷 도둑이 많은 것처럼 속옷에 집착하는 문화가 있는 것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관련 기사에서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이런 규칙들이 생겨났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역시 절대 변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게 하는 반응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정상적인 댓글 하나만 살펴보겠습니다. 결국 이래야만 한다 라는 합리성이 결여된 일방적 이상 떠넘기기로 그 룰을 따르는 분들도 어느새 사고가 정지하고 옳은 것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규칙을 만드는 쪽도 왜를 설명하지 못하고 있다. 그렇게 해야 하는 거니까 모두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라는 식으로 이유를 알지 못하고 있다. 규칙을 만들려면 감정론이 아니라 합리적인 판단이 필요하다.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일본의 아이들은 학교에 말도 안 되는 규칙으로 이 뜨거운 여름날 쓰러지고 있습니다. 우선 최근 일본의 여름 기온이 얼마나 뜨거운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일본을 가장 잘 설명해주는 사진이라고 생각합니다. 가재농법으로 논에 풀어놓은 가재들이 너무 뜨거운 날씨에 붉게 익어 죽었습니다. 게다가 이 사진은 6월에 찍은 것이고 당시 논의 수온은 43도였다고 촬영자는 밝히고 있습니다. 이런 찜통더위 속에서 일본에서는 전기 부족 사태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지하철 개찰구의 모습입니다. 절전을 위해서 일부 운영을 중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절전을 하고 있음에도 일본 전국 곳곳에서는 정전 사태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러자 일본 정부는 절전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들고 나왔습니다. 프로그램 참가자에게는 2,000엔 상당의 포인트를 지급한다는 것입니다. 현재 일본은 전기요금이 4배까지 치솟으며 가계에 커다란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전기를 쓰고 싶어도 쓸 수 없는 상황임에도 일본 정부는 더 절약하라며 말하고 있습니다. 속보, 절전 프로그램 참가 계획 없음 72%, JNN 여론조사. 무려 72%나 되는 일본 국민들이 정부의 절전 프로그램에 참여할 계획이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론조사를 살펴보면 포인트고 뭐고 근본적으로 전기 요금을 내리라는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의 전기는 민영화됐고 정부도 손쓸 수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댓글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절전 프로그램의 진정한 목적은 합법적으로 노인을 줄이는 것이 아닐까? 노인은 더위, 추위에 둔감하고 옛 감각 그대로 에어컨을 싫어하는 사람도 많다. 거기에 노인들이 좋아할 것 같은 포인트 환원이라는 먹이를 내밀고 있다. 만약 이걸로 열사병으로 사망해도 정부는 어디까지나 절전에 협력을 요구한 것뿐으로 목숨이 위험할 때까지 절전하라고 강제한 것은 아니다 라고 말할 것이다. 지금의 정부를 보고 있으면 이렇게까지 국민을 경시하고 있어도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한다.
이런 상황 가운데 일본의 아이들은 목숨을 걸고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오사카 미사키초 초등학교에서 아동 4명 병원행, 열사병 증상, 1명은 의식 혼미, 열사병 의심으로 초등학생 4명 병원행, 그네로 20분 논 후 두통과 메스꺼움, 증상 회복해 전원 귀가. 초등학교에서 에어컨 고장으로 냉방 효과 없어 25명이 열사병 증상, 수업 중단, 530명이 긴급 하교, 나고야시. 최근 일본에서는 이렇게 학생들이 쓰러져 병원에 실려갔다는 뉴스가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쓰러질 정도로 뜨거운 날씨에 일본 학교에서는 황당한 규칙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야후재팬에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초등학교에 가지고 가는 물통에 얼음을 넣어도 괜찮았다. 열사병 대책 등으로 아이가 초등학교에 가져가는 물통, 그중 얼음금지 방침을 학부모에게 전달하고 있는 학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당신이나 당신 아이의 초등학교는 어떻습니까? 물통에 얼음을 넣으면 안 된다는 방침을 정하고 있는 학교가 있다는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그런 규칙은 없다가 62%, 얼음을 넣어도 된다가 32%, 얼음을 넣으면 안 된다가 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것은 32%나 되는 학교에서 얼음을 허락하는 규칙이 존재하고 있고 6%는 얼음물을 가지고 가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더운 날 학교에서 시원한 얼음물조차 마실 수 없게 한다는 것이 믿을 수 없습니다. 일본의 아이들은 무거운 란도셀을 비롯해 황당한 규칙들과 싸우며 학교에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 목숨을 걸고 무더운 더위와도 싸워야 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과연 한국 학교에서 얼음물을 금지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마지막으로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을 짧게 살펴보겠습니다. 수수께끼한 규칙이네요. 물통을 금지하고 수돗물을 마시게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학교에서 이상한 규제를 하고 있네요. 목적이 있으니까 목이 마를 때 마시며 학교까지 가지고 있는 음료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얼음이 있다 없다, 맛이 첨가됐다 어쩌고 하는 게 아니라 얼음이 없어서 오후에 미지근해지면 마시고 싶지 않을지도 모른다. 반대로 배가 약한 아이는 얼음이 들어있으면 금방 배탈이 나버린다. 부모는 그걸 알고 있기 때문에 맡기면 된다. 쇼와 50년대 고교 야구부에서는 절대 물을 마시지 말라라고 지도했습니다. 지친다는 이유로. 지금은 수분을 보급하라고 하는데 수십 년 후 또 생각이 바뀔 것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